포로리 왜 왔어? 간식 없어? 간식 없다니까? 어? 방송 잘했어? 방송 잘하면 준다고 했잖아. 알았어, 하나 줄게요. 어 깜짝이야. 포로리 여기 앉아. 그래, 추르 먹자. 알았어, 좀 기다려. 포로리 되게 이불 덮어주고 싶네.
思い出が悲しいことだったとしても、信じて進んでいくんだ。寂しさを知ってしまって。
아이고, 아씨.
그래, 어떻게 미친 사람만 있겠어.
꿀 주문하셨죠?
난나난나난나. 아이고, 일어났어. 아이고, 아이고, 그래. 아이고. 또 캠 옮겨줘야겠네. 자, 일단 그리기로 했던 더 미싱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, 포로리! 아! 포로리 때문에 이거 못하게 먹겠는데, 이거?
일단 재부팅도 해보고 온거지.
그건 일단 방송 켰을 때 해봤어요. 나오라니까, 포로리!
오늘 팬티 살색이라는데 리얼.
자, 그려보도록 하죠. 방송 여기까지다, 병신들아.